오늘의 이야기, 오늘의 이야기는 군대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. 저도 뭐 지오피 대대 나왔는데 제가 근무할 때는 육 개월마다 교대 근무를 했어요. 페바 지역 후방 쪽에 있는 부대에서 지오피 투입 교육을 받죠. 수류탄 투척 훈련도 받고 뭐 여러, 여러 가지 지오피 경계 근무에 대한 그 공부를 하고 저 선발대 가가지고 근무 인수인계 받고 그 다음에 부대가 이제 이동해가지고 각 소초마다 자기 소초에 담당하는 소초에 들어가지고 다 장비 교대하죠. 그래가지고 육 개월마다 교대를 했어요. 그러니까 뭐 간부들, 장교나 부사관들은 뭐 육 개월만 참으면 내-, 내려가니까 뭐 출퇴근하는데 뭐 별 걱정 없이 그래 살았는데 요즘에는 뭐 지오피 대대를 뭐 전담해서 운영한다고 하네요. 그러면 뭐야, 장교들은 뭐 어차피 뭐 진급하려고 자기 근무 평정 좋게 받으려면 뭐 지오피 대대에 가가지고 근무 평점을 잘 받으면 뭐 진급하는데 유리하고 아주 좋죠. 소대장, 중대장, 대대장 이런 사람들은 뭐 서로 지오피 대대를 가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진급이 빠르잖아요. 근무 평정도 잘 나오고 실탄도 뭐 다 지급되고 수류탄도 다 지급되기 때문에 병사들이 뭐 사건 사고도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언제 잘릴지 모르죠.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근무를 해야 되고, 그렇게 하다 보면 근무 평점도 좋아지고 자기가 뭐 진급하기 아주 좋습니다. 그런데 부사관들 어떻게 되죠? 페바 지역 후방지대에 있으면 뭐 낮에 빡시게 일하고 저녁에 짜야 부사관들 모여라, 장교들 모여라 이러고 삼겹살에 소주 한잔 먹으면서 하루의 피로를 풀고 뭐 다음날 또 출근하고 이런, 이런 재미가 있는데, 지오피 대대에 있는 뭐 소위나 중위, 그 다음에 하사 중사 이 사람들은 무슨 재미로 살죠 이거? 뭐 한 달에 뭐 한 번씩 뭐 이박 삼 일 뭐 휴가를 주는 것 같은데 그것 가지고 버틸 수 있습니까? 행보관들, 대대 주임원사 뭐 한 달에 이박 삼 일 이런 휴가를 가지고 가정생활을 꾸릴 수가 있습니까 이거? 참나 답답하네요. 음, 병사들이야 뭐 <laughs> 지오피 대대 가 있으면 오히려 편해요. 왜냐하면 후방지역에 있으면 뭐 연대 알씨티 한다고 막 연대장이 날뛰면서 막 훈련 독려하고 뭐 또 대대에 있으면 대대장이 대대 에이씨티 한다고 뭐 훈련 준비한다고 빡시게 굴리고 <laughs> 중대장은 또 뭐 중대 기본 전술 훈련한다고 또 빡시게 굴리고 뭐 훈련은 막 하니까 <laughs> 괴롭죠. 유격 훈련도 일 년에 한 번씩 가야 되니까 <laughs> 병사들은 차라리 지오피 대대에 있는 게 낫다. 거기 있으면 여덟 시간 근무하고 뭐 작업 좀 하고 뭐 그러다 보면 하루 또 지나가고 뭐 훈련이 없으니까 뭐 해봐야 뭐 맨날 경계 근무만 쓰잖아요, 철책에서. 그러니까 오히려 병사들은 지오피 대대에 있는 게 낫다. 그 빼바 지역 그 후방에 있으면 여러 가지 잡훈련들이 많죠. 훈련들이 많아가지고 뭐 투덜투덜 막 불평이 많죠. 행군해야 되고 이러면 뭐 내가 백삼십 킬로미터 행군하는데 내, 내가 왜 이거 땅바닥 아스팔트 보면서 땅만 바-, 바라보면서 내가 왜 걷고 있나, 어? 이 뭐 차량이 많고 탱크도 많고 장갑차도 이리 많은데 내가 왜 행군해야 되냐, 이런 생각이 오죠. 현타가 옵니다. 현타가. 이리 발달된 사회에서 장갑차 하나 타고 다니지 백삼십 킬로미터 행군을 왜 하냐, 이런 투덜투덜하는 생각도 듭니다. 그건 그렇고 아무튼 간에 뭐 빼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뭐 장교나 부사관들은 뭐 출퇴근하면 뭐 그런 대로 뭐 저녁에 삼겹살 구워놓고 뭐 소주 한잔 하면서 뭐 하루 스트레스 쫙 풀고 다음날 또 출근해가지고 으쌰 으쌰 해가지고 뭐 병 공통과제를 하든 뭐 훈련 연습을 하든 작업을 하든 또 하루 마치고 또 저녁에 뭐, 뭐 삼겹살에 또 소주 한잔 하든가 뭐 이래가지고 하루에 스트레스 풀 수가 있는데, 지오피 전담 대대는 뭐 어떻게 생활을 하라는 겁니까? 뭐 장교들이야 뭐 이, 삼 년 근무하다 뭐 자기 근무 연수 채우면 뭐 다른 부대로 전출 가잖아요. 그럼 빠져나올 수가 있는데, 그럼 부사관들은 그 지오피 대대에 있으면 뭐 평생 썩어야 되네요. 자기 전역할 때까지요. 행보관들, 대대 주임원사는 평생 그 부대에 있는데 가면 한 달에 뭐 이박 삼 일, 사박 오 일 이런 휴가 받고 이 가정생활이 됩니까 이거? 마누라가 바람 나가지고 뭐 춘, 춘바람이 났는지 뭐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이거? 가정생활이 됩니까 이거? 애기들 뭐 자식들 크는 거 보는 재미로 살 낀데 자식들도 잘 못 보고 뭐 휴대폰으로 맨날 영상통화하고 이렇게 삽니까? 아, 이건 뭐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. 지오피 부대 장교들은 뭐 진급하려고 하면 무조건 지오피 대대 가야 되고, 부사관들은 무슨 재미입니까 이거? 아, 다 답 없네요. 뭐 저녁에 퇴근해가지고 뭐 소주에 삼겹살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줘야 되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이러니 참 전부 다 하사 중사들 상사들 다 전역한다고 다 때려치고 나오죠. 이거 뭐 무슨 재미로 삽니까 인생을. 아, 답 없는 군대 생활입니다.
저는 지오피 대대 근무했는데 저는 육 개월마다 교대되던 시절에, 교대되는 시절에 복무를 해가지고 뭐 육 개월만 참으면 또 내려가니까, 그래가지고 부대에 내려가지고 또 출퇴근하면서 이렇게 뭐 사부작 사부작 하면 뭐 또 견딜 만한데, 이거는 뭐 요즘엔 지오피 전, 전담 대대가 안 내려오고 뭐 계속 근무한답니다. 참 대대 주임원사는 뭐 중대 행보관들 뭐 죽어나겠습니다. 참 하사중사들은 뭐 씨발 뭐 이 년 사 년 채우고 뭐 제대 보면 그만이니까 뭐 아이 내 몰라라 하는데, 행보관들하고 대대 주임원사하고 지오피 대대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가정생활이 되겠습니까? 뭐 자식 교육이 되겠습니까? 뭐가 되겠습니까? 개뿔도 안 되지. 가정이 아주 파괴되는 그런 조직이네요. 아이고 답답 싫었습니다. 참나. 부대 교체를 해줘야지. 이리 짓눌러 놓으면 뭐 지오피 대대 우하란 말입니까? 간부들 사는 낙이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가십시오. 끝. 끝입니다.